그대는 화살을 쏴라! 그대는 화살을 쏴라! 더 이상 피할 겨를이 없다. 전군 총공격하라! 선군 총공격하라! 용서가 정결고 우리는 공격사태를 가하고 최후까지 본진을 사수하라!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병오 항일 의병 기념비 앞입니다. 111년이 흐른 지금도 1906년 병오년 항일 의병들이 당시 홍주성 전투에서 피 흘리며 쓰러지는 그 함성이 지금도 들리는 듯 합니다. 홍주 땅 애국선열들께서 분연히 일어서 일제 침략 집단과 전투를 벌린 홍주성 전투 현장입니다. 일제 침략기 1905년 2차 한일 강제협정인 을사늑약 강제체결 1년 후 1906년 홍주의 애국지사와 항일 의병은 분연히 일어서 홍주성 전투를 벌였습니다. 병오 항일 의병 기념비, 즉 홍주 땅 항일 의병의 넋을 기리기 위해 세운 기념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일제 침략기 1905년 2차 한일 강제협정인 을사늑약 강제체결 1년 후 1906년 홍주 애국지사와 항일의병은 분연히 일어서 홍주성 전투를 벌였습니다. 병오 항일의병 기념비, 즉 홍주 땅 항일의병의 넋을 기리기 위해 세운 기념비가 저곳에 있고, 이곳은 그때 당시의 홍주성입니다. 충청남도 홍주지방에서는 이조참판 민종식을 중심으로 당시 홍주 지역에 있었던 항일 의병들이 일본군과 홍주성에서 최후의 결전을 치렀습니다. 홍주 땅 후손들은 선조들이 피와 생명을 다 바쳐 이룩한 홍주부임을 결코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1906년 고종황제의 명을 받아 의병을 모아 남포와 보령에 있는 일본군을 습격하여 병기를 탈취하였으며 3월 20일에는 홍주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그러나 일본군의 기관총 부대와 대포 공격이 본격화되면서 의병 수백 명이 전사하여 시체가 홍주 천변과 남산 일대에 흩어져 방치되었습니다. 훗날 전사한 항일의병 시신들은 홍주 의사총에 모셔졌습니다. 홍주 천년 역사를 간직한 조양호는 동력을 향해 미래 만년농비를 기약하려 떠오르는 태양의 광명을 받아 미래 홍주 만년을 밝혀줄 것입니다.
홍주 천년 역사를 간직한 조양문은 동력을 향해 미래 만년 웅비를 기약하려 떠오르는 태양의 광명을 받아 미래 홍주 만년을 밝혀줄 것입니다. 1906년 병오 항일 의병들이 당시 홍주성 전투에서 전사하시어 수백여 구의 시신들이 1949년에 항일 의병의 유골임이 밝혀져 홍성 홍주의 사총에 고이 모셔져 있습니다. 민족 벼랑 끝 삶과 죽음 갈림길에서 분연히 일어서 조국을 되찾으려 항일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졌던 홍주성 전투. 우리 홍주 땅 후손들은 물론 국민들은 영원한 후손들에게 애국충정의 교훈의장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민족의 패망이냐 번영이냐는 바로 우리 모두의 책임과 소명인 것입니다.